이번에 설명해드릴 게임은 Bonfire Party입니다. 두 명부터 네 명까지 할 수 있는 itten funbrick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. 두 명부터 네 명까지 서로 협력해서 할 수 있는 협력 파티 게임입니다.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성냥인데요. 빨간색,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성냥이 있는데요. 각 플레이어들에게 빨간색 다섯 개, 파란색 다섯 개, 총 열 개씩 나누어 줍니다. 각 플레이어들은 이것을 손에 쥐고 보이지 않게 자기만 볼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요거는 불꽃 조각인데요. 자, 불꽃 조각이 가장 작은 일 단계부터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어, 위에다가 덮어서 불을 더 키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만약에 일 단계가 성공했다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일을 끼워 놓으시면 되고요. 되고요. 자, 이를 성공했다. 이렇게 삼을 성공했다. 그러면 여기 위에다가 놓고, 자, 사, 오. 자, 성공을 하게 되면 이렇게 완전히 불을 피우게 되고요. 반대로 어, 거꾸로도 할 수 있습니다. 자, 다섯 개를 성공했다 라고 하면 요거를 하나 빼면 되고요. 그다음 네 개, 세 개, 두 개, 한 개 해서 완전히 불을 끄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. 자, 플레이는 굉장히 간단합니다. 자, 첫 번째 목표는 이 첫 번째 일 번 불꽃을 피우는 것입니다. 각 플레이어는 자신이 손에 들고 있는 성냥을 잘 보고서 빨간색을 낼 것인지 파란색을 낼 것인지, 자, 한 개부터 세 개 중에서 몇 개를 낼 것인지를 생각하고 손에 움켜쥐고 동시에 냅니다. 하나, 둘, 셋 해서 동시에 딱 내는 것이고요. 자, 첫 번째 단계에는 빨간색이나 파란색 성냥개비가 한 개만 있으면 됩니다. 현재 같은 경우는 파란색이 한 개가 맞았기 때문에 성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뭐 둘 다 맞을 필요는 없고요. 어, 빨간색이나 또는 파란색 중에 개수가 한 개 정확히 나오면 되겠습니다. 자, 만약 성공이나 또 실패했다면 요 막대는 가운데에다가 딱 놓아주시면 되고요. 이 불꽃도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장작을 놓듯이 이렇게 놓으면 되겠고요. 만약에 세 명이서 동시에 딱 펼쳤는데 셋 다 이렇게 빨간색을 냈다. 이렇게 된다면 실패가 되겠죠. 자, 실패했거나 성공한 이 막대는 이렇게, 어, 놓아주시면 되고요. 자, 자신이 갖고 있는 성냥이 전부 다 없어지면, 어, 그 단계에서 성공하지 못하고, 어, 점수가 벌써 끝나기 때문에 요 개수 관리를 잘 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합니다. 각 플레이어는 한 개부터 세 개까지 무작위로 낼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에 일 단계 성공했다면 이번엔 이 단계 하면 되겠죠. 마찬가지 방법으로 동시에 하나, 둘, 셋 했더니 자, 이렇게 냈습니다. 자, 이렇게 냈다, 냈는데 자, 파란 거 두 개죠. 그러면 이 단계도 성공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단계도 성공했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자, 이렇게 올려놓을 수도 있겠죠. 자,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해서 오 단계까지 모두 성공을 했다면 자, 아주 협력이 잘 되는 그런 파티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한번 다 해보았다면 반대로 거꾸로 불을 끄는 것으로 시도를 해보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시 나눠주고 자, 목표 점수를 사 번부터 시작해서 사, 삼, 이, 일 이렇게 해서 불을 하나씩 하나씩 줄여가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불을 완전히 끄는, 어, 게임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게임의 주제가 불꽃, 파티 또는 모닥불, 캠핑 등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관련된 내용 지도하실 때, 어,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일종의 텔레파시 게임 같은 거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고요. 구성물도 이런 나무 막대도 괜찮지만 두 가지, 어, 물건을 가지고 충분히 즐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요 구성도 여기 불꽃 마크가 아니라 이런 나무 조각이 아니라 색칠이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내용으로 학습 지도하실 때, 어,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게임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. 자, 두 명부터 네 명까지 즐길 수 있는 협력 파티 게임 본파이어 파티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